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요즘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고민 많으실 텐데요. 우리 땅에서 자란 친환경 농산물을 소비자가 직접 공급받을 수 있는 유통사업단이 24일 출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인들의 땀으로 일군 출범식 현장을 류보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친환경 농가에는 소득 증대를, 소비자에게는 보다 싼 가격에 안전한 농산물을 제공하게 될 경남 친환경 농산물 유통사업단이 오늘 출범했습니다. 이 유통사업단에는 도내 18개 시군 300여 명의 친환경 농업인이 가입돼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유통사업단과 협력을 해서 우리 경상남도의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한 농가의 고수익을 보장하고 그리고 정상적인 판로망을 우리가 구축을 해서 말하자면 경기 변동에 따라서 가격에 큰 변동이 없도록 그런 정책을 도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9월까지 유통체제 정비를 완료하고 농산물 직거래 장터와 제철 농산물을 모아 판매하는 꾸러미 사업, 친환경 급식 음식재료 납품 사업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내에서 생산되는 로컬푸드의 실질적인 유통 허브 역할을 담당할 곳이 바로 유통사업단입니다. 한편 출범식과 함께 다양한 친환경 농산물을 맛볼 수 있는 시식회와 특판전도 함께 열렸습니다. 친환경 마늘을 비롯한 블루베리와 무농약 특수미 등 로컬푸드 60여 종이 소개돼 일단 도민과 도청 공무원들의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원시적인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너무 풍부한 먹거리들이 있지만 이 초자연적인 이런 나물들을 선호하는, 그리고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나아가 경상남도는 친환경 농산물의 소비 확대를 위해 매월 넷째 주 수요일을 친환경 농산물 데이로 정하고 도청 구내 식당에 친환경 식재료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유통사업단 출범으로 어려운 농업 현장에서 일하는 친환경 농업인들의 고수익은 보장하고 친환경 농업의 생산 및 유통 기반은 정착시켜가는 전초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남뉴스 류보람입니다.
경남의 미래 50년 전략사업을 짊어지고 갈 경남 미래 50년 추진단이 윤한홍 행정부지사를 단장으로 본격 가동됩니다. 이는 민관 합동기구로 총괄 추진팀을 중심으로 성장 동력 확충과 기반시설 구축, 신산업 개발 등 3개 분과로 나뉘어 경남 미래 50년을 준비하기 위한 총력 대응 기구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우선 8월까지 외부 전문가를 위촉하고 도 및 시군의 조직 정비를 완료하게 되며 연말까지 사업 추진을 위한 실행계획을 완성해 앞으로 36개 전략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새로운 국책사업을 발굴해가게 됩니다. 경상남도가 복지예산 누수 차단을 위해 다음 달 5일부터 9월 말까지 특정 감사에 돌입합니다. 올해 경상남도의 사회복지 분야 예산은 도 전체 예산의 29%에 달하는 1조 8,174억 원으로 다양한 계층에게 폭넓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투입된 비용에 비해 수혜자의 체감도는 아직까지 만족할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고 일부 복지비 수혜자와 운영자의 도덕적 해이로 국민의 귀중한 세금 누수가 있다는 일부 지적이 있어 경상남도가 복지 예산 누수 차단에 나섰습니다. 이번 감사는 658개 사회복지 분야 사업 전체를 대상으로 예산 낭비 및 중복 지원 사례 등을 중심으로 감사해 지적된 사항은 관련 부서와 시군에 전파하게 됩니다. 또한 제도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내년도 사업에 반영하고 중복 지원과 불요불급한 사업은 감액 조치 등을 실시하게 됩니다. 진주의료원 폐업으로 잠시 중단됐던 장애인 전용 치과와 산부인과 진료가 29일부터 진주 고려병원에서 재개됩니다. 경상남도는 2011년 7월 1일부터 장애인 전용 치과 및 산부인과 병원으로 지정된 진주의료원이 폐업됨에 따라 대체 병원으로 진주 고려병원을 지정하고 진료 장비를 이전해 오는 29일부터 본격적인 진료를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진주 고려병원은 본관 내 주차장을 모두 장애인 전용으로만 사용하고 있고 장애인 전용 엘리베이터를 별도로 설치하는 등 장애인들의 진료 편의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폭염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 경상남도가 폭염 대비 가축 피해 최소화 대책을 추진합니다. 가축의 적정 사육 온도는 20도에서 25도 내외로 30도 이상의 고온이 지속될 경우에는 발육 및 번식 장애와 질병 발생 등이 증가하기 때문에 환기와 통풍창을 개방해 온도를 낮춰야 하고 정전에 대비한 자가발전시설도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경상남도는 폭염으로 인한 가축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축사시설 및 가축사양관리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축산농가에 당부하고 행정기관과 유관기관, 단체와 함께 혹서기 대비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경상남도가 물가 안정관리에 돌입했습니다.
이를 위해 8월 말까지를 휴가철 피서지 물가안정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해수욕장과 관광유원지 등 주요 피서지 인근의 외식업과 숙박료, 피서용품 이용료 등에 대한 물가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또 도와 시군의 물가 대책 상황실을 설치해 요금 과다 인상 및 담합과 같은 불공정 거래 행위 신고를 접수 처리하고 부당 상행위와 불친절에 대한 현장 대응 등으로 피서철 바가지 요금 및 불법 상행위 없는 깨끗한 피서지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2013 밀양 여름공연 예술축제 기간인 7월 30일과 31일에 밀양 연극촌 솟대마당에서 다문화가족 연극팀인 조각배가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한 첫 공연을 펼칩니다. 경상남도가 전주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위임국도 및 지방도 2788.5km에 해당하는 전주 일제조사를 8월 말까지 실시합니다. 현재 도내에서 운영 중인 농촌 전통 테마마을 13곳이 가족 단위 농촌 체험 장소로 인기를 모으며 실속 휴가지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 첫 시내 면세점인 대동면세점이 25일 창원 시티세븐몰 2층에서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한 주간 경남을 뜨겁게 달군 주간 핫이슈입니다. 적조경보가 도내 전 해역으로 대체 발령됨에 따라 24일 적조 발생 현장인 통영 산양해역에서 적조대책위원회 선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윤한홍 행정부지사를 위원장으로 각계 전문가 14명이 적조 방제 상황을 점검하고 관계기관과 함께 관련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시 전해수 황토 살포기 등 각종 장비와 예산 지원을 정부에 건의하고 국립수산과학원의 적조 전담 조직 부활도 촉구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한미 FTA 발표로 가격 하락 피해를 입은 한우 농가를 위해 경상남도가 피해 보전직불금 및 폐업지원금 지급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농가는 9월 21일까지 신청해야 하며 심사를 거쳐 오는 12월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부터 음성통화가 곤란한 중증 장애인을 위해 특별교통수단 콜센터에 문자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차량 이용을 원하는 분은 이름과 장애 유형, 이용 지역 등을 문자로 적어 국번 없이 1566-4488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숲과 음악이 하나 되는 금원산 숲속 환경음악회가 27일 막을 올립니다. 뮤지컬과 타악, 락밴드 등 매일 색다른 공연이 펼쳐지는 금원산으로 힐링 여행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맑고 깨끗한 물을 자랑하는 남해 상주 은모래비치와 합천 황강에서 낭만과 추억을 선사할 여름축제가 열립니다. 남해에선 은모래 가요제와 각종 문화 공연으로 채워진 썸머 페스티벌이, 황강 레포츠 공원에서는 시원한 물살을 가르는 수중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요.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